안녕하세요. 시설뚫어뻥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막혔죠? 제가 시원하게 뚫어드릴게요. 2025년 기사 산업기사 3회차 합격자 발표 결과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먼저 합격하신 분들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게 쉽든 어렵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여러분이 버틴 시간에 대한 결과입니다. 자, 근데 합격률 숫자 보시고 놀라신 분들 많죠? 전기기사 합격률 63%, 3명 중 2명이 붙었습니다. 반면에 공조냉동기사 합격률 5.5%, 이건요, 20명 중 1명 붙은 겁니다. 같은 기사 시험인데 어디는 절반 넘게 붙고 어디는 거의 다 떨어졌어요. 소방, 전기, 에너지, 공조냉동 종목별로 난이도랑 합격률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번에 쉬웠으니까 내년엔 지옥이다? 아닙니다. 아무도 몰라요. 실제로 한 회차에서 인원 조절 실패하면 다음 회차는 다시 풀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번에 아쉽게 떨어지신 분들 지나간 시험 붙잡고 있지 마세요. 이미 끝난 건 아무 도움 안 됩니다. 한번 도전해봤다는 것 자체가 다음 시험에서 무기가 됩니다. 합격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떨어지신 분들은 절대 고개 숙이지 마세요. 여러분, 시설 기술 자격증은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까지 시설뚫어뻥이었고요. 현장과 시험, 더 현실적인 얘기는 계속 이어갑니다. 놓치기 싫으시면 알아서 챙겨두세요.